20년 동안 아내와 같이 살면서 나도 몰랐던 아내의 제2의 생일. 아내의 생일은 7월 25일입니다. 그런데 제2의 생일이 있더군요. 저는 전혀 몰랐습니다. 어제 엄마가 집에 농사해놓은 농산물이 너무 밀려 수확 좀 해야 한다고 하며 아내에게 전화해서 와서 좀 도와달라고 전화를 하셨더군요. 어제 저녁에 들어가니 아내가 짜증을 내며 어머님이 내려와서 농사 도와달라는데 어쩔 거냐고 하며 짜증을 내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장모님이 지금 식당 개업 준비 중이니 나중에 힘들 때 우리도 도와줄 수 있으니 가서 조금만 도와주고 농산물 좀 얻어와서 먹자 하며 이런저런 말로 잘 다독거리고 오늘 오전에 아내랑 같이 갔습니다. 마을 입구에서 누나랑 동생이 기다리길래 내려서 왜 여기 있냐고 물어보니 슈퍼 가서 음료수 한잔 하고 가자고 하더군요. 10분 정도 슈퍼 앞에서 이야기를 하며 음료수를 마시고 집으로 갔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니 엄마가 케이크를 들고 나오시며 생일 노래를 부르고 둘째 동생 손에는 아내가 좋아하는 42송이 아내의 나이 백합꽃이 있더군요. 우리 부부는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그 이유가 내 생일도 아니고 아내 생일도 아닌데 무슨 축하지 하고 궁금했거든요. 멍하게 바라보는 우리 부부를 소파에 앉히시고 하시는 말씀이 저번 주에 엄마랑 장모님이 전화통화를 하셨나 봅니다. 평소 엄마가 농산물을 수확하면 A급은 장사해서 팔고 B급은 처갓집에 주고 C급은 자식들에게 주시곤 합니다. 그러다 장모님이랑 전화를 하시다가 아내의 두 번째 생일을 알았나 봐요. 아내가 4살 되던 해에 예방접종 맞으러 경운기 태우고 보건소 가는 중에 마을 버스랑 충돌했는데 다행히 장인, 장모님은 무사하셨고 애기 지금의 아내는 의식불명이라 병원에서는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했나 봅니다. 그래도 숨이 붙어있기에 그 비싼 병원비를 치러가며 중환자실에서 간호해가면서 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산날이 아내의 제2의 생일이라고 하며 본 생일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한다고 엄마에게 말씀하셨나 봐요. 그런데 나에게는 그걸 말씀도 안 해주셔서 몰랐습니다. 지금까지도요. 그 광경을 본 아내는 시엄마의 몰카에 당황하면서 감동을 먹었는지 울더군요. 나도 그럼 그렇지 이때까지 한 번도 농사 도와달라고 전화 한 번 안 하셨는데 갑자기 도와달라고 전화하신 게 이상하더군요. 그렇다고 우리가 엄마가 하시는 농사를 안 도와준 건 아닙니다. 아내는 밥을 먹으면서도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도 모르게 눈물이랑 콧물이 범벅이 되어 계속 울고 있더군요. 나는 그냥 시큰둥하게 밥 먹는데 누나가 나보고 너 이시키 마누라는 감동 먹어서 울고 있는데 너는 밥이 목구멍에 넘어가냐? 이럽니다. 누나 보고 나이 50에 아직 시집도 못 가고 빨리 아무 남자나 잡아서 시집이나 가라고 면박을 주었네요. 누나는 눈에 불이 켜지면서 안 그래도 아픈 곳에 네가 아주 송곳으로 찔러라 찔러 이러면서 엄청 화를 내시는 겁니다. 순간 내가 말 실수했다는 걸 알고 나서 누나에게 무릎 꿇고 이마가 터지도록 빌고 빌고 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돌아오는 차 안에서 웃는 아내의 얼굴을 보니 한동안은 나는 왕대접을 받을 수 있겠더군요.